안녕하세요, 선생님들. UP쌤의 아! 쉬운 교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어떻게 선생님들의 교실을 업그레이드 시켜드릴까요? 확인 전 좋아요와 구독 필수인 건 알고 계시죠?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선생님들, 학교에서 업무를 수행하시다 보면 지난 파일들을 검색해서 참조하셔야 할 때가 있습니다. 작년도 교육과정, 평가 등 다양한 파일을 검색하셔야 될 텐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윈도우 탐색기에서 작년도 파일 이렇게 검색하시다가 이 느려 터진 속도 때문에 결국 포기하시고 기한문을 뒤져보시거나 동료 선생님들께 파일을 부탁드리기도 합니다. 정말 느리죠? 혹시 영상을 보고 계시는 선생님들도 여전히 탐색기에서 파일을 찾으시나요? 아닙니다. 이제부터는 이 프로그램을 쓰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제가 오늘 추천해 드리는 프로그램은 바로 이 Everything 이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리소스도 별로 안 차지하고 윈도우 탐색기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검색보다 속도도 훨씬 빨라서 제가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먼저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프로그램이 굉장히 직관적이고 쉽게 구성이 돼 있어서 처음 쓰시는 분도 검색창이 어디에 있는지 정말 쉽게 인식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 제가 전담 시간표라고 검색을 하면 얼마나 빠른 속도로 검색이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거의 실시간으로 파일이 찾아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한 번만 더 검색해 볼까요? 6학년 평가 자료를 찾기 위해서 제가 6학년 평가 라고 입력하면 이렇게 입력하는 순간순간 바로 검색이 되면서 정말 빠르게 파일 검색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윈도우 탐색기에 비하면 정말 빠른 속도라고 할 수 있겠죠. 프로그램을 다운받는 이 사이트는 유튜브 설명란에 제가 작성해 두었습니다. 여기까지 느려 터진 윈도우 탐색기, 이제는 다른 프로그램 쓰세요 영상이었습니다. 바로 선생님의 컴퓨터에서 따라해 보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